졸 열고 이제 차 나와서 이제 공격하는 원앙마고요. 거의 대부분이 찻길 많이 여시죠? 저는 이제 두 칸 들어서라고 보통 하는데요. 두 칸 들어서서 궁사닷입니다. 이렇게 해서 궁사닷 이제 맞드는 것까지도 알고 있어야 되고, 막아봅니다. 먹습니다. 차가 들어오면 어떡하죠? 마가 잡힙니다. 먹는다면은 달라고 하면 될 것 같고, 바로 때린다? 자, 귀포가 넘어올게요. 물론 뭐 이렇게 당기는 수도 있는데요. 포로 먹으면 말을 먹겠다. 움직임이 활발한데? 차달라, 마달라를 받지 않고 차장을 노려줄게요. 여기가 좀 더 아프지 않을까? 마보다는 사먹고 외통각이 보이는데, 자, 상대 마먹고 살려놓고 약화시켜주면서 차장에 공짜죠? 네. 여기 막혔으니까. 지금 이제 어떤 수를 더 볼까요, 여러분들? 귀포 따기, 포가 3선으로 넘어가기 살짝 아쉬운데 1선입니다. 우측 아니고요. 우측은 결국에는 상대도 먹어버리면은 외통은 없어요. 외통입니다. 수었습니다. 1선이 아마 정수이지 않을까.